4대강 사업 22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이 찬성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새누리당이 날치기 통과한 법이 무려 115개입니다. 거기다가 지난 4년 내내 해마다 예산 날치기 했죠? 박근혜 후보 협조 없이 가능한 일이었습니까? 그러면 박근혜 후보 책임져야 마땅하고 책임지기는 고사하고 5년 더 하겠다라고 나선 것 여러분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같은 새누리당 안에서 이명박 대통령 임기가 끝나니까 제2인자에게 정권이 넘어가는 것, 그것이 정권 교체입니까? 정권 연장이죠. 정권 교대 아니겠습니까? 박근혜 후보가 되면 정권 교대, 저 문재인이 돼야 정권 교체 동의하십니까? 우리 전주 시민들께서 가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진짜 정권 교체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미래를 말하자고 하는데요. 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제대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이명박 정권에서 파탄난 민생 되살리기 위한 방안, 우리 국민들이 모두 합의한 방안이 무엇입니까? 경제민주화와 복지국가죠? 경제민주화, 복지국가 누가 더 잘 하겠습니까? 줄푸세가 경제민주화입니까?
아니요!
재벌, 대기업 특권 유지시켜주는 거죠? 또요, 경제민주화, 복지국가 하려면 우리 국민들하고 소통하고 동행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박근혜 후보 불통이죠? 제가 불통이라고 하니까 새누리당에 계신 분들이 불통이 아니라 먹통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불통의 또 먹통의 리더십으로 경제민주하고 복지국가하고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제가 어제 청와대 대통령 시대를 끝내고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열겠다라고 공약한 거 보셨습니까?
네!
청와대에 있는 대통령 집무실을 광화문 정부 종합 청사로 옮기고 청와대는 개방해서 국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집무실만 옮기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우리 시민들처럼 퇴근하고 또 퇴근길에 남대문 시장에 들려서 우리 상인들, 서민들과 포장마차에서 소주 한잔 나누는 그런 대통령 되겠습니다. 인사동, 대학로 여기서 연극도 보고 젊은 사람들과 호프도 마시고 어르신들과 막걸리도 한 잔씩 나누는 그런 대통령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꿈꿔왔던 대통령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 대통령, 그런 정부, 여러분 바라시죠? 우리 전주 시민들께서 만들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또 여기 전주에 왔으니 우리 또 전주 발전 공약도 좀 말씀드려야죠. 너무 많은데 지난번에 많이 더 발표했거든요. 이미 다 발표한 겁니다만 오늘 몇 가지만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전주와 전북의 발전도 저 문재인이 책임지겠습니다. 이명박 정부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곳이 이곳 전주와 전북입니다. 참여정부가 전주